도마뱀도 변비에 걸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람도 극심한 변비에 걸리면 심각한 복통과 함께 식은땀이 나고 식욕도 떨어지고 불편한 것처럼 도마뱀 아이들도 변비에 걸리면 무척 고생스러워요. 도마뱀도 변비에 걸릴 수 있다는 게 조금은 이해할 수 있지만 종종 도마뱀의 변비 때문에 병원에 내원하기도 한답니다. 그렇다면 도마뱀 변비 탈출 방법은 첫 번째, 장활동 개선 제품 급여하기. 아이들의 장 건강을 위해서 여러 가지 장활동 개선 제품을 급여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충분히 수분 보충하기. 물을 충분히 먹지 않는 도마뱀이라면 수분 보충에 신경 써주세요. 변비 탈출을 위한 대표적인 방법 두 가지. 너무 쉽지요. 변비가 장기간 지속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식욕이 떨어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변비가 심각한 경우 관장을 통해 물리적으로 축적된 변을 꺼내주는 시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관장을 진행할 경우 뭉쳐지지 않은 숙변까지 모두 제거해주고 도마뱀 전용 특수 레이저 장비로 레이저 테라피를 진행해줍니다. 평소 집에서 장 건강을 위해서 관리해주시면 충분히 변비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도마뱀의 건강은 평소 세심한 관심과 사랑이 필요해요. 아이들이 평소와 다른 행동이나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다면 가까운 도마뱀 전문 특수동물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